아니 그리고 여기 짱깨 아저씨들 저기 그 이거 뭐야 이거 좀 팔아주세요. 정수 하나 있으면은 악마왕 갑니다. 제가 이쁘게 조져드릴게요. 악마왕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악마의 정수 하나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코 좀요? 디코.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진짜 와. 내 진짜 아도빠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들어야겠냐고.
아니 그 정도는 알잖아.
진짜.
그 정도는 알잖아.
오빠 그 정도였거든요. 오빠 그 정도였어요. 아도빠한테 내가 이런 얘기 들어야겠냐고.
카도야 카톡 봐봐.
어?
그래서 일단 저기 일단 시끄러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니요, 저 좀 자다 일어났습니다. 나더 형님이랑 저랑 요새 약간 쪽잠에 적응을 해가지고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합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다이아 200만 채우고 가려고 했는데 도사님이 또 150만 찍어주셔가지고 일단 우선 150만으로 가볼게요. 일단은 디코 좀 키고 뽑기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야 발라.
어?
나 축 빨아 까 축.
너 시청자들 장난이야?
도사님 오셨다.
방송이라는 건 말이야.
성태야, 네가 볼 때도 이거 자동으로 한다고 덜 나오고 더 나오고 이런 거 없는 거 같지?
기분 탓이죠.
저는 솔직히 전혀 전혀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거든.
진짜로.
어차피 다 둘 다 존나 안 나오더라고.
예, 그냥 뭐 손가락만 아프지. 자동이야.
그래, 나이도 있는데 좀 편하게 가자.
예, 뭐 짜세 안 나와 그거요.
아, 전설 인형 기원한다고요?
아니야.
아, 중국 분들 중에서도 저렇게 착한 분도 계시네. 욕하는 분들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맞아요. 막 샤샤샤 해주던데 계속.
아, 근데 형 그거 그렇게 이제 그 응원하는 사람들이 아이디 그 한자로 만들어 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어. 아, 진짜?
아.
한국인인데.
원래 약간 요번에 200만이 드슬 때도 그렇고 약간 4대가 맞는 숫자인 것 같아가지고 200만 채워서 가려고 그런 건데. 아이, 구라도사님 10만원 감사합니다.
와, 저분 진짜 어쩜 근데 후원도 많이 해. 오늘 한 것만.
오늘 낮에도 하지 않았어?
약간 컨셉 확실하신데 저분?
어.
12시 5분이요? 그 전에 이거 다 쓰고 합성까지 끝내놓고 대기 타다가 그 시간에 딱 이렇게 한 방에.
맹신한다, 우리.
아, 봉파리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동생 후원 좀 해주세요. 동생 요새 데스 인형 뽑느라고 지금 절고 있는데. 아유, 강남구라도사님. <laughs> 강남구라도사님 10만원 감사합니다.
아니,
어머.
아니 또 있는 사람이 저러지 또.
그러니까 아니
그게 진짠가 싶지 않아요?
거기다 이제 짜리 쏘면서 저러면 이제 신용이 떨어지는데 또 저렇게 시원시원해 버리면
은근? 그러니까.
그치. 영변 10장으로 이트 도전 후 안 뜨면 한 트 더 무조건. 아니 근데 저렇게까지 쏘면서 또 하면 이게 사실 어디 웬만한데 복채보다 많이 주시는 거잖아.
자기가 내고 자기가 주면서 해.
아, 그럼 또 기다려봐야지. 근데 시간 보니까 이거 빠르게 까도 사실 시간 맞추기 이렇게 쉽진 않겠다. 합성하고 어쩌고 하면.
아, 이빨 강냉이 하나 보일 때 됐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강냉이가.
야, 이 씨발 눈, 코, 입 있잖아 이 새끼야. 눈, 코, 입 있잖아 이 게임에. 저 족같은 새끼 눈, 코, 입 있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놀랍다. 옆오빠가 이렇게 욕을 하는 사람이었나?
싸우게.
역형도 우리랑 놀면서 내가 볼 때 물들었어.
어, 좀 그런 것 같긴 해.
<laughs> 근데 여포 형, 아 이번에 근데 방금 살살하신다고 안 하셨습니까?
어. 지금 살살 하고 있잖아.
살살. 너 옆형을 잘 모르네. 이 형 살살 하는 거야 지금.
나 요새 뭐 100만,
이게 어떻게 살살하는 거냐고.
100만, 200만 하잖아.
살살.
원래 500만, 1000만씩 꼽아놓고 하는데 살살 하는 거야.
그렇지. 이 정도면 살살 하는 거지.
그치, 그치. 살살 해야 또 오래 하지.
그렇지. 여포 형이 그러더라고. 형 이번에는 진짜 족밥처럼 게임할 거야. 한 달에 4억 이상은 안 쓸래.
아우, 씨.
형 건물 짓고 있는 거 있어가지고 뭐 그러더라고.
아, 맞아요.
짜증나.
뭐라지? 벽돌 찍고 있다 했나?
우리나라에 있는 벽돌 다 사셨다던데.
어.
<laughs>
살살 해야지.
거참 저기 형님들 뭘 자꾸 네이버 시계를 키라 그럽니까? 알았으면 켰겠지. 킬 줄 알 것 같아?
켰어.
아니, 화면에 띄워야지. 화면에 오빠.
화면에 띄우라고? 아니 여기 옆에 띄워놨는데.
어디야?
형은 보이겠지. 형 눈엔 보여요. 형 눈엔 안 보이지.
자기 눈에만 보여.
내 눈에만 보이면 되는 거 아니야?
답답하다.
아니,
아유.
너 그거 할 줄 몰라?
어떤 거요? 아, 저 그거 몰라요, 형님.
그 스크린 그걸 알겠어.
스크린 몰라요.
송출화면에서 자동으로 잡혀.
틀니를 찰 줄 아냐고. 너나 차 이 새끼야. 틀니를 벌써 차겠냐 나이가 아직.
이 형 진짜 이거 좀 민감하네.
어, 좀 예민하네.
옛날 안 지나네.
아니 전부 다 저 뭐야 여포 형 실제로 만나면 여포 형 장난 아닌데 저 필메 형 잘못했다가 필메 형 오자마자 대가리 바로 밥상에 박았는데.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랑쯔 꿇어라 막 해가면서.
어.
진짜 궁금한 게 이거는 솔직히 시청자분도 궁금한 게 많아. 궁금할 거야. 솔직하게 나도 한 번도 물어본 적은 없어.
뭘요?
뭐?
아더 형, 여포 형 둘 다 누가 더 부자예요?
아,
유치한데 존나 궁금하지 않아?
인정?
아,
아니, 솔직하게 진짜
아 진짜 궁금하다.
저희 눈짜님 들어가세요.
어, 맞아, 맞아.
아니 맞잖아. 이게 유치해서 못 물어보는 거지.
아니 여포가 많겠지.
아니 뭐 형님이 많으시겠지. 뭐 중요한가?
형이랑 사또 중 둘 중에 누가 더 부자예요?
그지 새끼.
굉장히 부자야.
예?
야, 근데 랑찌야 그거는 틀리지.
왜요?
그지.
형태는 혼자 몸이고 사또는 부양가족이 많잖아.
음,
저도 부양가족이 많아요, 형님. 뭔 소리 하고 계세요?
아, 너는 몇 명인데?
저는 존나 많죠. 직원이 몇 명인데.
아이씨,
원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
그지, 직원이야 다 있지.
너 솔직히 몇 명 먹여 살려. 솔직히 얘기해봐.
나?
누가?
어,
나는 존나 많지. 와이프, 장모님, 애들 둘, 그러다 편집자 친구,
어,
상배님 감사합니다.
형 거기다가 나 친형, 친엄마 이렇게 있지.
어. 한 8명 되지. 난 열 몇 명이야. 먹여 살려야 될 사람. 한 15명 돼.
갑자기 늘어난다. 왜 자꾸 이렇게 늘지?
직원이 많아요, 형님.
아 진짜?
예. 편집자만 3명에 매니저에다가 탱이에다가. 아니 저는 그리고 나도 무슨 나는 엄마 없냐. 개새끼야.
아니, 그런 개념을 균형적으로 따지면 그런 거를 부양가족이라고 따지면은 인간아, 그럼 뭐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뭐 사람 씨발 뭐 직원 200명 먹여 살려야 되냐?
예? 나는 일꾼 딱 했잖아.
이빨.
나만 바라봐요.
아니 뭐 결혼을 했어, 애가 있어, 뭐가 있어 형이. 혼자 살면서 뭘 부양가족이 있다 그래. 뭐 애도 안 낳아봤으면 형의 애야 애. 형 나보다 나이만 많어. 사회생활로 따지면 내가 참 어른이라고.
씨발 새끼 이런 걸 건드려?
어른이야. 애 9살이야.
저 씨발 새끼가 개새끼가 저런 새끼 생각을 한다고.
어른이야 여기서.
형 존나 후원하고 싶어 나한테 개 씨발 새끼가.
아유, 유치하다, 진짜 둘이.
개새끼야.
아유.
안 그래요? 내가 여기서 어른이잖아 어른.
어느 시집 잡을 거야 이 새끼야.
아니.
애가 10살 9살이라고 양반아.
어? 내가 저 집 한 가정을 살렸어요 형님들. 어? 내가 가정 하나를 지켰어.
아니 도대체가 누가 키운 거야?
아니 진짜예요 형님.
사또는 널 키웠다.
어? 키웠어 그냥.
형은 지금 사또를 사또로 알고 있죠.
어?
형 만약에 나 없었으면 사또를 186도로 알고 있을 거예요.
뭔지 알아?
오케이? 그렇게만 알고 있어. 아휴, 귀여워. 그리고 솔직히 뿌듯함도 있어. 진짜 그지 새끼 한 마리 데려다 <laughs> 진짜.
성태형 막말로 방송 안 했으면 뭐 했냐? 힘도 비실비실 거려갖고 뭐 아르바이트도 못해. 아 뭐 했냐고 도대체. 어?
개.
너는 개새끼야 내가 안 걷었으면 나라에서 주는 밥을 먹고 있을 거야 개새끼.
야.
사또는 근데 좀 그런 거에 좀 되게 약간 민감해. 구독자 놀러 오는 것도 진짜 진심으로 행복해하고.
아싸!
응, 응, 응.
야, 이거 나 뭐 뚫렸나 본데 이제?
나이스, 오!
좋네요. 형 나가지 마 조져.
그러니까
어, 절대
풀린다.
여기서 못 나가겠다 여기는 진짜.
나가지 마, 그만.
형, 아니, 아더 형, 여포 형한테 티셔츠 얘기를 왜 합니까?
어? 왜?
여포 형이 제일 싫어하는 게 팔티야.
<laughs> 아니 근데 지가
세상에 제일 예전에 리니지M 지존 캐릭에 팔티 입고 있어가지고 노이로제가 있어. 이번엔 용서 안 할 거니까 가만히 계세요.
나도 저 뭐야 패키지로 파는 아싸 뭐야 두 개인데 벌써 또 나왔어.
오,
좋고. 아, 진짜 잘 나왔네.
어, 좋아, 좋아.
와, 둘이.
그러니까
야 오늘 진짜 멋이 되는데?
오늘 나 왠지 그래 분위기가
하나 더 있어.
괜찮네.
지금 떠있다.
이야.
얘도 주면 이거 레전드인데. 와 뭐야 미쳤다.
오,
형 쌍용우.
우와!
쩔었어.
와 씨, 여포 형.
어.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처음 봤어 쌍용 나오는 거.
벌써 10개 맞췄어.
오, 진짜. 나 처음 봤다,
뭐야?
야, 쌍용은 처음인데
쌍용우.
나오는구나.
저거?
와, 대박.
와 이게 된다고?
자, 팔을 안으로 굽는다고 그런 건 저는 좀 싫어해요. 이거는 양쪽 얘기를 다 들어봐야 돼. 모든 건.
아 얘기해 씨발 그냥 다.
맞잖아. 나중에 자리를 해. 그래야 돼. 이거는 형 얘기만 들으면 당연히 형 입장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모든 양쪽의 입장을 들어보는 게.
여포야 여기서 왜 판사질이야. 한 번 식구는 영원한 식구 깐부 니깡 내깡 식구면 식구야 알았어? 뭘 판사질이야. 아더형 나 형을 지지해 알았어? 원재 이 씹새끼 걸리면 뒤졌어. 야야야야 다 필요 없어. 그냥 아더 형이 싫으면 싫은 거야. 씨발 아더 형이 싫으면 나도 싫어. 어? 아더 형이 씨발 어?
애가 씨발 그런데 인범사단하고 같이 하냐?
판도 아니고.
야!
11초 간다!
야 씨발 야 꽃집이.
그 와중에 드슬 도전 눌렀어.
뭐야?
갑자기 아니, 여포 형 갑자기 뭐예요?
야, 왜 눌렀어? 왜 눌렀어?
합성도 안 하고 왜 갑자기 돌리는 거야?
아, 12시 5분이라서?
아씨, 두 번.
이게 뭐예요 이거?
떠라, 떠라, 드슬, 드슬, 떠라, 드슬, 드슬, 드슬.
아, 세 개.
급발진했어.
아니, 시간이
뭐야?
왜?
시간 보고 한번 믿어봤나 보다.
10개. <laughs>
아니 갑자기 왜 그래요?
아니, 원래.
아이씨.
뽑아서 아니야. 그러면은 왜 뽑았어, 여지껏?
어? 아니, 가고 또 가면 되잖아. 네, 오늘은 저도 꼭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대충 계산해봤더니 17회가 될 때까지면은 보통 이제 하나라도 나올 확률이 90%인데 이게 실제로 따지면은 뭐 두 마리가 나올 확률부터 세 마리가 나올 확률, 네 마리가 나올 확률까지 다 포함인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안 나오는 게 맞습니다. 정확히는. 일단은 뭐 요거 뽑아보고 진짜 한 17회 넘어가는데 안 된다 이러면은 진짜 뭐 전에 방송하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약간 무과금 뭐 이런 거 <laughs> 한번 <laughs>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안 나오면 저 그냥 무과금으로 뒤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가 뭐 아니 지금 아까 그 영웅 다 합친 거야?
지금 아까 나온 거 합쳐서 16번 try까지 실패했고요. 지금 아마 2트 아니면 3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까지 안 나오면 저는 무과금으로 가겠습니다. 아, 4트까지 되겠네요. 그럼 딱 20번이네. 딱 얘기한 만큼 딱 되겠네. 뭐 어떡하라고?
홍시?
일단 아니야, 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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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생각이 한번.
아니 적당히 해라 진짜.
자, 네?
아, 진짜 나와라. 됐어.
18, 19 이것까지 하면 딱 19번 가는 거예요.
아니
갑니다.
됐어.
맞아 있다 맞아 있어.
제발. <laughs>
어, 진짜 제발 하게 된다니까, 씨.
아, 씨발 마탱 간다.
제발
아유, 조용히
제발.
나.
떴다!
나와라!
씨발!
됐어.
아, 씨발!
아, 떴다. 와.
아, 진짜 더럽네.
진짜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더럽다 진짜.
아, 더럽다 더러워 진짜 와.
아, 19번.
19번 만에 나왔.
와, 오빠 진짜 축하드려요.
아, 진짜 더럽다 더러워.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더럽네 더러워.
아, 진짜 잘 됐다.
아, 성태 방송 켰나요? 오늘 드스를 뽑아야 되는데 이제 저희가 뽑을 사람들은 거의 다 뽑았기 때문에 이제 피똥을 싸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자, 다 같이 힘내셔가지고 저희 똘끼 갈구러 한번 가보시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주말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